맛있더라.
쉬워.
뭐,
그 저기 늙은 오이 노각무침.
응.
노각무침 할 때 뭐 특별한 게 있나? 뭐?
응, 그거를 쓸어서 절여놔.
응,
절여서,
응.
절여서 냉장고에다 넣어놔.
절여서 바로 넣어라.
아니, 조금 살짝, 살짝, 저, 살짝 절여주면은 물이 생기잖아.
응, 응, 응,
그 물을 찍어 먹어. 너무 짜면은 조금 따라내고, 아, 좀 따라내.
응,
따라놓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쯤 무치면은, 응, 응, 지가 알아서 물 쪽 빠져.
응. 내일? 다음 날?
그냥 꾹 짜서 무치면 돼.
음, 지가 알아서 물이 쪽 빠진다는 게 무슨 얘기지?
그냥 지가 저기 절여져 갖고 꼬들꼬들하게 남고 국물은 국물대로 이렇게 있어.
응. 아, 굳이 막 이렇게 손으로 짜내고 뭐 이렇게 안 해도?
음, 힘들게 안 짜도 그냥 그렇게 해놓으면 한 번만 그냥 꾹 짜서 무치면 쫄깃 꼬들꼬들해.
음, 아, 그러면 꼬들꼬들해서 조금 더 식감이 맛있어?
음,
물도 안 생기고?
응, 덜 생기지. 이렇게 아주 그 냉장고에서 쪽 빠져 물이.
음, 그럼?
그냥 고추장 고춧가루 넣고
음.
고추장 넣고 초장 있으면 초장 조금 넣고 그냥 그것만 무, 넣고 무치면 돼. 참기름 다 무친다면 참기름 좀 넣고 마늘 파마늘 넣고.
고춧가루, 고추장, 식초, 파마늘, 참기름?
응. 아, 식초는 안 넣어도 되고 그냥 고추장에다가 시- 초장 초장 뭐 항상 있어요.
응.
그거 한 방울 넣고 하면은 뭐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더라고. 그게 새콤달콤하니까.
난 초장 없어.
그러면은 그냥 저기 고추장 넣고 매실 조금 넣고 무쳐 그럼.
식초 안 넣어?
식초 안 넣는데 그 매실 조금 넣, 넣으면 돼.
그거.
초장 없으면.
쉬워.